안녕하세요. 성장하는 우리 아이로 키우기 위한 동반교육, 두뇌 영재교육 용인순 박사입니다. 성장하는 우리 아이 첫 번째는 유아의 결정적 시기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귀한 자녀 키우는데 코로나로 긴 나날들 얼마나 힘드실까요? 우리 부모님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아이들은 생각보다 빨리 크고 부모님들이 지나간 시간을 아쉬워하거나 그리워할 때가 분명 옵니다. 아이들 성장에는 결정적 시기라는 게 있습니다. 특정 시기에 반드시 익혀야 하는 몇 가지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 시기를 놓치고 지나간 다음에는 교육시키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되돌릴 수 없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유아기가 결정적 시기가 되는 것에는 인성교육, 독서 습관, 두뇌 발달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도자기를 만들려면 이렇게 맨 처음 흙을 반죽합니다. 말랑말랑하죠. 생각하는 대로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유아기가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형태를 만들었다가 며칠, 아니 몇 시간만 지나고 나면 꾸덕꾸덕하고 굳어갑니다. 그런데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아니면 다른 사람 걸 보니까 한쪽을 조금 더 만지면 아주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바꾸려고 하면 굳어진 흙반죽이 고쳐질까요? 아니죠. 무리하게 중간에 고치려고 하면 부서져 버립니다. 그냥 인내하고 그 상태로 잘 구워야 도자기로 성공합니다. 이것이 바로 결정적 시기에 모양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유아기는 전적으로 부모님께 의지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이가 만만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부모님이 생각하는 대로 유연하게 잘 다듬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때를 잘 보내야 합니다. 불과 이, 삼 년, 아니 삼, 사 년 정도 뿐입니다.
그 시기를 지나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때 가서 고치려고 하면 정말 어려워집니다. 아이도 힘들고 부모님은 더 힘들죠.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 하나에만 키웁니다. 앞으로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예측하지 못하면서 내내 서툰 상태로 키우게 됩니다. 아이들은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습니다. 좋은 것, 싫은 것, 또 기쁜 일, 속상한 일. 그런데 모든 것이 아이 원하는 대로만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싫은 것, 또 속상한 일에는 부모님의 공감과 설득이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야? 아빠가 다 해결해 줄게. 이게 아니라 속상했구나. 많이 힘들었겠네. 네가 좋아하지 않는 것도 참고 해야 할 때가 있단다. 이렇게 용기를 주세요. 부모님이 해결하려고 나서면 아이는 계속 그 방법을 터득하고 자신의 일에 스스로 이겨내기보다는 부모님을 계속 의지하게 됩니다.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성교육을 말해주는 것이죠. 가정에서 부모님을 보면서 배운 것들, 또 선생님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은 것들, 이런 것들이 잘 실천이 되어서 결정적 시기를 잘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유치원에서 배웠는데 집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게 된다면 어긋난 행동을 하면서 살아도 된다는 걸 배우게 되는 것이죠. 유치원에서도 부모님의 모습을 짐작할 수 있을 만큼 아이들은 부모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게 됩니다. 정말 매일매일 부모님들은 삶과 조심조심 언행에 신경 써야 합니다. 아이들이 부모를 그대로 복제하니까요. 습관이 된 후에 고쳐주려고 하지만 잘 되지 않습니다. 매일 부모님과 이렇게 책을 읽은 습관을 초등학교에 가서는 엄청난 독서 능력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 독서력이 중고등학교에 가서 학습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한 달에 학원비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들여도 책을 많이 읽은 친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그런 친구는 일류대를 가겠죠. 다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유아기의 독서 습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음 두뇌 발달을 얘기하겠습니다. 인간의 여러 성장 중에서 태어나서 두뇌가 가장 빨리 성장합니다. 태아에서부터 만 이 세에 성인의 육십 퍼센트, 만 육 세까지 성인의 구십 퍼센트가 성장을 합니다. 유아기까지 두뇌는 거의 다 커버린다는 얘기예요. 매일매일 시냅스는 수십만 개씩 만들어집니다. 경험과 환경과 자극에 따라서요. 그것이 좋은 자극이어야 합니다. 올바른 환경이어야 하고요. 다양한 경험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학습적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좌뇌와 우뇌가 균형 있게 발달할 수 있습니다. 유아기에 조금만 학습에 치우쳐도 유연한 유아기에는 금세 좌뇌가 급속하게 발달하고 우뇌가 닫혀버릴 수 있습니다. 지금의 사회는 학습만 잘하는 사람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서로 잘 어울리는 사람, 또 타인과 융합하는 사람, 공동체를 성장시키는 사람, 다시 말해 우뇌적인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유아 시기에 학습 스트레스 없이 놀면서 크고 또 놀면서 배워야 좋은 두뇌로 성장합니다. 아이들은 표현이 서툴 뿐이지 내면의 감정은 어른과 똑같습니다. 다만 아직은 유연하고 말랑말랑해서 부모님을 보면서 자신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유아들입니다. 아이들의 마음을 읽어주면서 내면의 성장을 위해서 늘 신경 쓰는 현명한 부모님이 되신다면 아이는 더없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